다들 고민하시는구나. 지금 원챔너가 있나요? 없죠? 자리 할까? 윈디 할까? 자리 할까요? 윈디라자, 윈디라자.
저 막 하겠습니다. 빨리 하고 싶은 거 선택하세요.
제대로 된 싸움이었으면 좋겠군.
지금 딜러 하세요, 딜러.
적의 공격까지 30초.
잘해야겠다.
아, 몰라. 여러분 딜이 너무 안 나오잖아요.
아니, 한조 좋은데? 한조 좋은데?
필요한 거 될까요?
네, 한조, 한조, 한조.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파라가 어렵긴 하지만.
라자
네, 자리야, 라인 물고.
라자에
파라.
파라. 아,
파라.
네.
나이스.
알갈이자 알갈이자 알갈이 알갈이.
라인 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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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10엔 맞았.
와, 이게 안 맞아 이거.
좀 천천히 뒤로 가면서
오오 아파라. 나이스.
방벽 깨지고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라인 좀 있어 와요.
네.
라인 좀 있어 와. 오케이. 라인, 라인.
라인 왔어요, 라인 왔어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와, 씨, 까먹고 죽었네.
하나.
뒤에 파라 있는 라인.
파라필, 파라필.
겐지 반피인데?
일단 아유 뭐냐. 용 온이에요, 용온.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라인 1 좀, 라인 1 좀. 라인 힘.
형님.
아나, 라인 준비, 라인 준비, 라인 컷.
뒤에 간지 있어요. 겐지 뒤에, 겐지 뒤에.
파라 또
오른쪽에 겐지. 팔아볼까?
파라필.
파라, 파라, 파라.
예, 겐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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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자. 안와 있는데 안와 있는데 안와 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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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아유 이런.
안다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이스.
괜찮, 괜찮. 자, 내가 먼저 쓸까? 먼저 쓸게요. 아, 아니다, 아니다. 자탄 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우와.
네. 우리가 유리해, 우리가 유리해. 힐 받으면서 싸움할게요.
파라, 파라, 파라실, 파라실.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안 돼, 안 돼, 힐 밴이야, 힐 밴, 힐 밴이야.
이거 메이 궁으로 한번 볼까? 안 되겠다.
아씨.
아나 숨을 수 있네?
누나.
아, 이거 아깝다. 힐 밴만 안 맞았으면 안 밀렸는데.
되나?
아.
또 비벼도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요.
이거 안 돼?
파라가 빡시게 많아.
잘했어, 라인.
갈갈이요. 정비하고 가야 돼, 정비하고 가야 돼.
라인 컷.
라인 해줘, 라인.
겐지 필. 파라필.
파라, 파라 왼쪽에 딸피.
파라 공조심.
아, 아깝다.
아,
야, 아, 이거 말았네.
아, 얘기하자마자 딱 나와버리네.
빗발친다.
나 갇혔는데, 이거?
약간 뺐다가, 뺐다가. 뺐다가. 숨어 계심, 숨어 계심.
아이고.
자, 마지막에 한번.
갈려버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 괜찮. 잠깐만. 여기 아니네. 보여볼까? 나와볼래?
저 꼭대기에 뭐 있는데?
여기 걔, 사타, 사타.
되었다. 괜찮았다. 아, 뭐야.
내 비트를 써야
라인 그냥 살릴게요.
이거 그냥, 어?
되는데, 다 죽고 비트 쓰면은 이거 안 되는데.
아이고.
잠깐, 이거, 되나? 되나? 거기, 불이 사정돼. 거기 사정이 어떻지? 비비볼까? 몇 명 남았지? 몇 명?
라인이랑 자리야, 라인 자리야.
나 우선 가볼게. 힐 밴.
아,
라인, 라인 셀프.
자리야 고립인데?
자리야 좀 살려주세요, 혹시?
파라필인데?
힐러 없어요.
힐 넣네? 그러면 궁 안 쓰겠습니다. 쫄맥보다는 불이 하나 넣는 게 나을 수도.
제가 무리할게요.
얍, 얍.
안
<laughs>
아, 뒤 살짝 뺄게. 파라 때문에.
왼쪽이 없습니다.
네. 천천히 뺄게요, 일단. 방벽 채워놓고 다시 갈게요.
라인 힐 밴이요.
방벽 없어요.
자탄 있어요. 먼저 써야 되는데 자탄 쓰겠다.
네.
쓸게요.
라인 힐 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MDP 1
다리, 다리, 다리.
라인 방벽 없어요.
하면서
자리하고, 아이고.
아. 오지마, 겐지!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얼른
점수 0대 3. 공수 변경.
1분 40초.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면, 윈디를 해볼까요?
괜찮은 것 같은데.
락바님, 저기. 뭐지? 그거, 뭐지? 주먹?
윈스턴 할까요, 제가?
아니, 아, 그래도 상관없고. 주먹 뭐지? 주먹?
좀 비슷해요.
사격해? 예, 둔피. <laughs> 둔피 놓고.
제가 하면 똥챔인데, 똥챔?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아니, 같이 한번 물면 좀 포커싱이 덜 되니까.
매년이면 거미들이 널러 나오지.
그리고 뒤에서 위도우가
공격 시작까지 30초.
자유롭게 딜 넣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유프로님 겐지 할래요? 내가 안 할 테니까.
아니. 그럼 제가 야타를 할게요.
아, 유프로님. 아, 유프로님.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겐지 하겠습니다.
유프로님이 계셨구나.
뭐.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근데 있어야 되냐? 제가 윈스턴 할까요?
5,
아, 유프로님.
제가 윈스턴 할게요, 제가.
3, 2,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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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겐지 있으면, 그리고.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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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유프로님 계셨구나.
너희 뒤엔 내가 있다.
모이라 했다. 아, 나이스.
그래도 전장에선 조심하도록.
겐지 있고요, 저번에.
오리사 바스 있다.
바스.
바스예요?
아, 뭐야.
이거 한 번에 뛰어야 돼. 여기서 한 번에 뛸게요. 뛸 때 말씀해 주세요. 아, 뛸 때 한 번에 뛸게.
어.
일로, 겐지님 일로 오세요. 힐 받아야 돼.
한 번에 뛰어야 돼, 한 번에.
질풍참 차면 갈게요, 질풍참 차면.
잠깐만. 한 번에 뛸게요.
모이라 반피.
있나요?
예.
네, 뜰게요.
하나, 둘, 셋.
포토 봤다.
와, 씨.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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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호빵. <laughs>
아, 아니, 한 번 더 하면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 튕겨내기를 저기서 씁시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자자자자, 한 번 더 해볼게요.
가다가 그냥 녹았어요.
그리고 위도우가 빼야 돼.
이거 지금 위도우를 빼야 돼요, 지금. 이거 아무것도 못하는데.
예, 위도우 할 수 없으니까
방벽이 두 개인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뭘 할까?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정크 같은 것도 괜찮고.
한조? 한조 정크? 뭐 이런 거? 그? 한조 정크 뭐 이런 거? 이런 게 나을 것 같아.
시간 갑니다.
그냥 한 번에 뜨자. 그냥 한 번에 바로 뛸게요.
거기 멈.
이거 날라가고 나서 그거 매트릭스 해주세요.
오케이. 잠깐 튕겨내기 차면 갈게요. 튕겨내기 차면 갈게요. 안에서 튕겨내기 써야 되니까.
네.
넌 내가 지킨다.
자, 갈게요. 자, 갑시다. 뛸게요.
치료받아라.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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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딸피.
넌 강해졌다.
바스 딸피, 바스 딸피.
돌격해!
아.
아, 이거 모이라라서 힐이 안 들어오는구나.
방벽에, 아, 지금
모이라라서.
이게 지금
잠깐만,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겐지 궁도 있어. 똑같이 한 번 더 하고.
<laughs> 예, 될 때까지. 될 때까지.
그리고 힐 밴 한 번 넣어주실래요?
네네. 이게 방벽이 두 개라,
이거 옹상님이 제일 멀리서 공 써주세요. 멀리서.
아, 이게 방벽이 2800이라 <laughs> 가려 자꾸.
예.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멀리서 공 써주세요. 멀리서.
6초요, 6초.
네.
갑니다. 갑니다.
나 매트릭스 채울게요.
아직.
매트릭스 채울게요.
잠깐, 잠깐.
아직 아니야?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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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겐지.
그 heal pack 드세요, heal pack.
아, 아프다.
루프는 heal pack 드세요, 그럼 heal pack. 튕겨내기 있어야 돼.
죄송해요, 죄송해요.
튕겨내기 있어야 돼. 자, 튕겨내기 생기면 바로 뛸게요.
아, 에릭님 바스
1명 공
너무,
다른 데로 붙여.
쏠게요.
하나, 둘, 셋. 뛸게요.
아, 나 못 올라갔어.
아, 피가 없어. 아,
아이고.
겐지가 좀 사이드에서 들어가는 게 낫겠네.
좀 있으면 잠깐 일단 나노 강화제를 한번 채워보고 피 깎이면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일단 라인은 지금
다 안 채우세요.
시련 속에서.
없거든요. 라인 없어. 라인 없어.
라인 없어요? 라인 없어?
잠깐, 겐지 궁이 또 찼으니까 한 번 더 하죠. 한 번. 이거 안 될래나?
남은 시간 60.
아니, 될 것 같긴 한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2층
한 방이네, 한 방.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먹었어, 2층 먹었으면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디바 가요. 좀 잠깐만 기다려봐.
가벼운 부상이다.
감사합니다.
넌 무사할 거야.
자, 매트릭스 풀로 채우고 겐지 궁 한 번 있으니까 정크궁도 있어. 차라리 정크궁을 기다릴까? 정크궁 기다리자.
타이어 괜찮죠?
정크궁 쏘고 바로 던지는 걸로.
바스 풀었어요. 바스 시즌으로 풀었다.
정크궁 기다려요. 정크궁. 야, 매트릭스.
미리 뽑아도 돼. 미리 뽑아도 돼.
정크 발써 써.
뒤에 겐지요, 뒤에 겐지 2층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정크 써, 정크 써.
할게요.
들어갈게요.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바스 깼어, 바스 깼어.
아우씨.
내가
아, 궁 썼냐?
뭐 살리는데?
아,
살리는데? 아, 살렸다.
아,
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
결국 고집 부렸는데 안 되는구만.
나노강화제 써놔.
비비야.
까비, 까비. 야, 이게 안 되네?
최고의 플레이.
아니,
맞봤.
저 그냥 메이 들고 가도 괜찮았는데.
맞바스? 아, 메이드 좋았을 것 같아.
예.
메이드 좋았을 것 같아.
맞습니다.
아, 까비, 까비. 맞아.